2007년에 결성한 나눔 클라리넷 앙상블이 이제 제8회 정기연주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을 이루듯 지난 1년간 단원들 모두가 매일같이 정성을 기울여 이번 정기연주회를 준비하였습니다. 매주 연습실에 모여 화음을 조율하고 틈틈이 북한 이탈 청소년 교육기관인 다음학교, 그리고 교회, 장애인 시설, 양로원을 찾아 나눔을 실천하였고 가족음악회와 뒤풀이를 통하여 서로의 우정을 확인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정기연주회는 특별히 대구 치과의사들로 구성된 대구 덴트 클라리넷 앙상블과 함께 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아름다운 클라리넷 연주를 해오신 치과 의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고 큰 보람을 느낍니다. 이번 제8회 정기연주회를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더불어 북한 이탈 청소년들에게 우리의 사랑과 관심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서울 나눔 클라리넷 앙상블 단원들은 사랑과 나눔의 정신으로 더욱 정진하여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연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장님을 비롯한 나눔 앙상블 단원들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변함없는 노력의 결과로 제8회 정기연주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예술 공간인 세종문화회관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연주 장소에 걸맞는 음악적인 실력과 클라리넷 앙상블의 다양한 장르와 레파토리로 음악의 진수를 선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디 이번 음악회를 통하여 더 큰 비전을 품고 창단의 목적대로 전 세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매년 성공적인 음악회를 위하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시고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